한양제일에 찾아온 소식. 주님 안에서 살아 숨쉬는 한양제일의 하루입니다. 함께 인사할까요? 주 안에서 살아납니다. 우리는 먼저 우리를 살아 숨쉬게 하시는 주님의 생명 안에 거합니다. 8월 월삭드림 새벽기도회를 8월의 첫날 오전 5시 30분 이곳 본당에서 드립니다. 그 생명은 교회 학교로 흘러넘치게 되는데요. 가디언즈, 하나님 나라를 지켜라. 초등부 여름성경학교가 이틀 전부터 오늘까지 교회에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생명은 이어서 하트 시그널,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찾다. 청소년부 여름 캠프가 8월 6일 주일부터 8일 화요일까지 태안 엘림하우스에서 믿음의 청년, 하나님 나라를 세우다. 청년부 여름 수련회가 8월 10일 목요일부터 10일 토요일까지 강화 그랜드 펜션에서 이루어집니다. 특별히 여름 사역을 앞두고 청년부가 바자회를 여는데요. 교회 카페에서 마롱, 초콜릿, 그래놀라, 양념장, 수제비누, 액세서리 등 물품을 판매합니다. 아낌없는 후원과 기도 부탁드립니다. 우리를 살린 주님의 사랑은 생명이 필요한 곳에 흐르는데요. 이번 폭우로 많은 교회들이 피해를 입었습니다. 이에 오늘 수해를 입은 교회를 위해 특별 헌금을 드리고자 합니다. 살아계신 주님 안에서 오늘도 우리는 살아있고 살아납니다. 한양제일에 찾아온 소식.